질문 주신 거는 재활 수업을 안 들으면 도태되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 고민이 왜 혹시?
아까 이제 필라테스 이제 하면서 재활 쪽도 어떻게 보면 이제 통증 회원님이나 이제 케이스 막 우리 막 모눈탄에 막 찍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물론 간단하게 배우기도 했고 그런 세미나를 찾아서 뭐 하루 정도 하는 거 듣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또 너무 갈등이 생기다 보니까 무슨 재활 전문으로 하는 그런 뭐 자격증 나오는 걸 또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해서 이제 대기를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들을 상황인데, 이제 그거를 안 듣는다고 했을 때 뭔가 이게 강사로서 되게 재활 쪽을 모르면 이제 필라테스에 도태된다는 느낌이 제가 확 들면서 약간 자존감이 계속 뭔가 혼자만의 그런 갈등이 생겨서, 내가 만약에 이 회원님을 이거를 이해를 못 시켰으면 내가 재활에서 예를 들면 허리 통증에서 뭐 이 부분을 잘 몰라서 내가 이 동작을 못 가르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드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동작 하나하나가 되게 조심스러워지고 이제 무슨 막 올릴 때마다 거창하게 막 올리시잖아요. 그러면 이런 케이스를 몰라서 나는 이런 흐름이 그렇게 되는 건가? 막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막 1년째 일하고 있지만 이제 여러 케이스를 보다 보면 통증이 없는 선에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그게 정답이라는 건 알아요. 근데 제 경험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맞는데 이게 뭔가 어떤 뭐 원칙에 의해서 제가 아는 건 아니다 보니까, 물론 재활도 계속 틈틈이 공부하면서 보지만 이게 그거의 정답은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생각도 들고.
선생님이 하시는 고민을 저도 물론 했을 거고 앞으로도 계속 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당연히 줄 수 없겠지만 그냥 제가 계속해서 고민을 그냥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그거를 안 하면 도태되는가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이미 저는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도태되지 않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태되실 분들이 다 고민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수업을 잘하고 있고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나 공부 안 해도 이렇게 잘 벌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왜 공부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되게 많거든요. 왜냐면 제가 초보 강사였을 때 맨날 원장님이 또 들으러 가나 맨날 이러셨어요. 그러니까 주말마다 뭘 들으러 가니까. 그러니까 제가 되게 그분 입장에서는 웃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왜 돈을 번 걸 다 쓰지? 그러니까 물론 지금은 원장님들이 되게 많이 갔다 와 좀 공부해 이런 분위기가 훨씬 많지만 그때는 아니 수업을 많이 하지 내가 이땐 12개씩 했어 되게 이렇게 생각을 하셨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뭔가 아, 그거 남겠지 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녔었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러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분은 지금도 계속 센터를 하고 계시고 되게 많은 지도자를 육성하고 계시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거기다가 재활교육이나 이렇게 돈 쓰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쓸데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답인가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내가 그런 교육을 들으면 내가 선생님 아까 그랬죠. 경험으로도 아는 게 있잖아요. 우리도 경험을 하면서 되게 알게 되는 것도 있죠. 그 사람한테 최선을 내가 계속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하다 보면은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재활교육을 들으면 그걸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가르쳐주는 건 사실은 훨씬 빠르죠. 제가 사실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런 교육이 진짜 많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부딪히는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오래 걸렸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항상 교육을 할 때 갖고 있는 목표는 내가 한 4, 5년 걸린 거를 이번 한 번에 다 알려주겠다가 항상 사실은 제 목표기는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선생님들보다 제가 더 많이 안다라기보단 저는 그냥 먼저 알았다는 생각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사실 4, 5년 지나면 알 거를 그냥 제가 돈 받고 알려드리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4, 5년치를 그냥 알려주겠다. 내가 그냥 고생했던 그거를 그냥 빨리 알려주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그럼 교육을 들을 때 선생님들도 그걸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교육 안에서 사실은 내가 10년 걸릴 거를 이 돈 내고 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이 돈 내고 내가 할만하지 하면 하는 거고, 사실은 그 정도는 아니지, 내가 해봐도 되지, 한 1년 걸릴 것 같은데 그럼 선생님이 해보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거든요. 그게 나한테 쌓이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분들도 그걸 해서 그걸 만든 거잖아요. 저 또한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이 분야에 있어서 예를 들면 허리 통증 좀 빨리 하고 싶다, 허리 통증 내가 좀 빨리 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교육 하나 정도 듣고 그 다음부터 내가 좀 책 찾아서 읽으면서 더해가는 게 조금 빠른 길이긴 하겠죠. 그러니까 누가 만들어 놓은 길을 내가 또 어렵게 10년 동안 갈 필요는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새로운 테크닉이 계속 나오죠. 아무리 내가 뭘 배워도 또 내가 안 들은 교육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저는 조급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허리 통증을 이러한 방식으로 했고 kinesiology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사실은 새로운 방식이 나왔을 때 뭔가를 더 해주는 건 너무 좋기는 하겠지만 이게 틀리지는 않을 거거든요. 사실 틀리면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틀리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laughs> 모든 사람이 키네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게 뒤집어지면 아, 그냥 뒤집어졌구나, 나도 이제 바꾸면 되는구나 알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본적인 거, 내가 키네지를 한 번도 보지 않았다 그러면 조금 기본은 놓쳤을 수 있으니 그거를 읽어주는 수업 정도 되게 많으니까 한번 들어보고 내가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고, 그럼 처음부터 다 들어야 될까? 쉬운 거부터 들으세요. 뭐 어깨, 내 관심 있는 허리 한 파트씩 듣고 처음부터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키네지는 저도 봐도 봐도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볼 때마다 어려운 느낌이 있으니 그냥 한 파트 먼저 재밌는 거 듣고 그거 먼저 복습하고 그거 한번 검색해보고 그러면서 다음 파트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한 번에 나는 끝낼 거야, 올 여름에 끝낼 거야, 그럼 그런 목표를 갖고 공부하셔도 좋고, 그러면서 내가 궁금해지는 파트가 분명히 나와요. 그럼 그거에 따른 이제 재활 교육을 신청해서 들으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아니면 나는 되게 마음에 드는 딱 협회가 있어요. 차라리. 그럼 그 옆에 있는 걸 내가 다 듣겠다, 여기를 믿고 가겠다 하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떤 선생님이 와서 왜 그렇게 해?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라고 하면 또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분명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그거 되게 많이 흔들렸어요. 그러니까 뭐야, 나 이거 어저께 배웠는데 아닌가? 그러니까 뭐지? 예를 들면 뇌신경 자극하는 거 좋다고 했는데 맘대로 자극하면 안 된다는 거야, 누가. 그러니까 나는 어제 발 돌리라고 배워서 막 이렇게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선생님 그렇게 위험하게 하면 어떡해. 막 그렇게 선생님 혹시 발신경 다 외웠어? 뭐 이렇게 해서 아, 신경은 다 외우진 않았는데 이렇게 그렇게 다 모르면서 이렇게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내가 어제 배운 게 또 아무것도 아닌가? 아니면 이렇게 움직이는 건 나빠, 이렇게 움직여야지 이렇게 하면 그것도 뭐 어떻게 하지? 근데 사실은 뭘 하나 믿고 가기로 했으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그렇게 틀리게 가르치시는 분이 뭐 있을 수도 있겠죠. 그 정도 분별력 선생님들이 이제 갖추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내가 돈을 쓰는 일이면 되게 예민하게 해야 되는 일인 거죠. 그래서 그냥 아, 이분이 이유가 있고 그 이유가 내가 납득이 된다. 그러면은 그렇게 가도 생각을 해요. 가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근데 그 이유가 납득이 안 돼. 그럼 사실은 그 협회를 선택하지 말았어야 하는 거죠. 내가 조금 더 알아보고 내가 납득이 될 수 있는 이유들을 알려주는 데를 저는 좋아해요. 어깨 교정 필라테스 이런 거를 듣는 걸 저 입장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고 차라리 어깨 해부학, 진짜 키네진 이런 걸 알려주면 캐딜락에서 내가 적용하는 거 만들면 되지. 저는 좀 그런 스타일이라서. 근데 캐딜락에서 어깨 적용하는 법 이런 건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사실 들어본 적이 없고. 왜냐면은 내 회원은 다를 수 있는 걸요. 그러니까 거기서 저는 딱 시원하게 오 맞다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했는데 회원님 했는데 시원하세요 라고 했을 때 아파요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모르겠는데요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독으로 막 이렇게 측만증인 사람 이렇게 밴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호흡하라고 했더니 좋아졌어. 저는 좋아지지 않았거든요. 그 밴드로 했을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그러니까 진짜 선생님들이 보고 해야 되지만 일단 재활교육 듣지 말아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대신에 내 예산과 어쨌든 우리는 돈 벌려고 하는 직업은 맞잖아요. 내가 예산과 이거에 맞는 그게 되는가? 나는 충분히 이게 300만 원 가치가 있다. 나는 300만 원 써서 내 수업에 적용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면 전혀 아깝지 않죠. 하지만 그게 안 되고 내가 이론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아? 그러면 좀 다시 고민을 해보고. 왜냐면 일단은 교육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 놓쳐도 또 다른 교육이 있을 거고요. 또 다른 교육도 또 열리잖아요. 어차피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선생님들이 좀 교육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책을 보는 거를 더 좋아해서 그래서 그것도 한번 선생님들이 어쨌든 내가 한 번 더 생각하고 하는 거랑 누가 알려주는 거랑 그러니까 그걸 계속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누가 알려주면 빠르게 되는 건 맞으니 저도 교육 계속 찾아 듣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들, 내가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교육들을 찾고 그 다음에 내가 공부를 할 수 있게. 그럼 아예 안 들어도 될까? 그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아예 안 듣고 있질 않아서 <laughs> 저도 듣고 있기 때문에 돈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